밤마다 잠꼬대하는 남편 아내. 그냥 넘기면 안되는 이유. 혹시 옆에서 자는 남편이나 아내가 밤마다 소리를 지르거나 팔다리를 휘젓는 잠꼬대를 하시나요? 그걸 그냥 잠버릇이 심하다고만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 1분 영상을 꼭 끝까지 보세요. 사실 그 잠꼬대는 우리 뇌가 보내는 아주 위험한 SOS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꿈을 꿀 때 원래 우리 몸은 움직이지 못하도록 근육이 이완됩니다. 하지만 뇌간의 특정 신경세포가 손상되면 이 보호장치가 풀려서 꿈의 내용을 실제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. 이게 바로 렘수면 행동장애입니다. 더 중요한 것은요. 렘수면 행동장애가 있는 분들은 5에서 10년 후 파킨슨병이나 루이소체 치매 같은 퇴행성 뇌질환이 나타날 위험이 80% 이상으로 매우 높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. 꿈에서 누군가와 싸우거나 도망가는 내용을 실제로 행동하거나 배우자를 다치게 할 정도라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. 그러니 배우자의 잠꼬대가 심하거나 다칠 정도로 격렬하다면 절대 미루지 마세요. 지금 당장 신경과나 수면 클리닉을 찾아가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에 잠꼬대 심한 분께 꼭 알려주세요.